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본인의 실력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진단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임의로 모의고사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 시간을 재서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 모든 문제를 6단계로 분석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SKCT를 공부하신다고 하면 영역당 20문항을 풀고 각 문제별 유형을 설정해줘야 합니다. 문제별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 유형은 빠르게 풀고 정답을 맞힌 경우입니다. 완벽히 이해한 문제겠죠. 두 번째 문제 유형은 빠르게 풀었지만 오답이 나온 경우입니다. 실수를 하거나 잘못 푼 문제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끝까지 푼 문제입니다. 맞추든 틀리든 상관없습니다. 한 문제에 생각 이상으로 많이 투자한 문제가 이에 해당합니다. 문제 유형 네 번째는 방법은 알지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건너뛴 문제입니다. gsat 시험의 경우 나중에 풀려고 건너뛴 문제도 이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 유형은 문제를 보자마자 어려워서 건너뛴 문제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 유형은 손을 못 댄 문제입니다. 제한된 시간 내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아예 어떤 유형인지 어떤 지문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지 못한 문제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모든 문제를 유형별로 분석하면 여러분의 실력 단계를 1부터 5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1단계는 초보 단계, 5단계는 합격권에 가까운 단계입니다. 만약에 이걸 모르고 몇 해 공부하셨다면 시간은 시간대로 낭비하고 비효율적인 공부를 해서 점수가 그대로 유지된 상황일 수 있습니다. 결국 각 실력 단계에 맞는 맞춤 전략은 필수입니다.